안녕하세요. 울산부동산TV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경주시 감포읍 대본리 바닷가 근처에 면적 655평방미터 제곱을 대지가 있는데요. 현재 이용 상태는 나대지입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됐고, 매도 희망가는 7억입니다. 평당으로 계산하면 보면 한 350만원 정도 치네요. 이거 655 해보면 얼마 정도 되냐면 우리가 198평 정도 되네요. 그렇죠? 198평 정도 되는데, 그러면 이제 대본이 어딘지 한번 살펴볼까요? 보면 바로 감포에 있는데, 뭐 경주 문무왕릉 있고 경주도 가깝고 양포항, 구룡포 가깝고 울산에서도 이렇게 크게 멀지도 않고, 여기가 바로 수자원공사 있는 데잖아요. 그러면 현재 동영상을 한번 봐 보시겠습니다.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현재 바로 이 땅입니다. 그래서 이 땅인데 뭐 집을 지을 수 있는, 바로 과거에 집을 살아온 것 같아요. 뒤에 대나무가 있는 거 보면 바로 바닷가 view는 좋네요. 그렇죠? view는 좋고, 바로 여기서 반대편에서 요 바로 옆집에 있네요. 그렇죠? 옆집에 있고, 여기 상황을 보면 옆집이 있고 과거에 집을 지은 곳인 것 같아요. 그렇죠? 집을 지어서 살았던 것 같은데, 여기 보면 옆집에 이렇게 있어서 옆집에 있고, 도로 하나 단점은 도로가 조금 좀 좁다라는데, 물론 여기에 주차를 해놓고, 근데 요거는 내가 이용 상태를 보면 뭐 1층에 횟집 바닷가 전망에 뭐 횟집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, 일단 그렇습니다. 인근에 횟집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횟집도 보긴 봤는데 아마 이런 상황입니다. 여기다가 말씀드린 대로 집을 이렇게 옛날에 다 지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집을 지은 것 같아요. 괜찮습니까? 뭐 전망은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바닷가 인근이니까. 누구나 그런 얘기를 하는데, 바닷가에 빈집이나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있으면 무조건 사놔라, 다 돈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제가 오늘 낮에 갔다 와 보니까 하여튼 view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view는 좋은데, 아무튼 평당 350만이면 해변가에 별장을 지을 수 있는 땅으로서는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. 다시 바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포읍 대본리 바닷가입니다. 면적은 655평방미터 제곱이고요. 약 198평입니다. 지목은 되고 이용 상태는 이처럼 나대지 상태입니다. 매도 희망가는 7억입니다. 관심 있는 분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전화주시면 성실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